아버지는 동생들이 요양원에 보냈어. 하도 이게 뭐야 집착 뭔가 자기 생각대로만 하려고 그러니까 며느리하고 다퉈가지고 아, 뭐 같이 못 산대. 그래가지고 요양원으로 보낸 지가 지금 한 보름 된갑서.
얼마 되도 않구만. 이제 보냈구만.
보냈는데 못 참겠다는 거지.
그런데 이따가 그 요한에
뭐 답답해서 못 있겠다는 거지. 빨리 내달라는 거요. 빨리 밖으로 내달라고. 그렇게 밖에서는 막 춤추고 다니고 배드민턴 치고 다니고 그랬는데 물구나무 서고 운동을 하는데 거기서는 해봐야 전부 환자 취급받으니까 답답해서 못 있겠다는 거예요.
그런데 병원에서만 왔다 갔다 하죠.
병원 안에서 운동하고 뭔 책이라도 뭐 쓸 거라도 있으면 모르는데 눈도 안 좋아지고 귀도 안 좋아지고 다 해가지고 이게 어차피 나이 들면 아픈 데 있고 그러면 약으로 살잖아. 아이고 참. 그래도 마음이라도
나도
밝게 먹어야 하는데 며느리 자꾸 욕하고 그러면 다른 사람 욕하면 안 되잖아. 그냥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해라 잘해라 그래야지. 지금 젊은 사람들하고 나이 든 사람하고 뭐가 통한 게 있겠니? 그냥 그러려니 하지.
아이고.
그 틀린데 뭐 이젠 어르신네들이야 다 땅을 사랑하면서 살았는데 지금 사람들은 땅만 사랑하나 그냥 돈만 따라가는 거지. 땅이 뭐가 있어. 그러면 땅을 사랑하면 사랑을 배우는데 이게 돈만 따라가면 사람들이 입속 챙기기 바쁘고 돈을 더 많이 벌려고 그러고 바빠. 이게 그래갖고 욕심만 잔뜩 생겨가지고.
그러면 안.
나의 살던 고향 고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고 불고 꽃대골 자린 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지, 여기 아니지.